엄마 오랜만.
어, 왔냐?
엄마.
엄마 나갔어.
누나만 있어? 엄만.
전화 안 해봤어?
그냥 뭐 계실 줄 알았지?
올케는 안 왔어?
저 뭐 일 있어서 못 왔어.
이름 무슨 곧 죽어도 시댁 오기 싫겠지 그냥.
아 진짜 짜증나게.
야, 알았어. 너 뭐래?
아, 짜증나게 하지 마.
올케 얘기만 하면 지랄이야 그냥. 야, 누가 잡아먹냐?
하여튼 시누이 짓 하려는 기미만 보여봐 아주.
불효자 새끼 다 됐네 그냥. 어? 그냥 아들 새끼 키워봤자 아무 소용도 없다더니 그냥.
아, 네가 키웠냐?
으유 진짜.
내가 컸지.
야, 너 내가 키웠어.
그렇긴 해. 리모컨 어디 있냐?
아, 나 박보검 봐야 돼. 안 돼.
박보검 너 싫어해. 나 뉴진스 볼 거야 되나?
뉴진스는 무슨 30 넘어가지고. 야.
아씨, 아씨, 더러워 하지 마.
야. 저 안에 있는 패딩, 그 패딩 안에 있는 30만 원 올케한테 얘기해도 되냐?
아씨, 누나 공범이야. 그 35만 원 있던 거 5만 원 빼가지고 쓰고서 말 안 한다고 입 닦았잖아.
기억 안 나는데.
진짜 졸라 못생겼다.
네 얼굴.
아 맞다, 이거 아내가 언니 갖다 드리래.
뭐야?
여기 온다니까 며칠 전에 사가지고 들려보내더라.
아크가도?
뭐 보름달 패드라는데 그 피부 진정에 좋대. 그 뭐야, 그 트리플? 그 저 현아랑 장현승이랑 부른 거 뭐 크로플 메이커인가?
아유, 트러블.
트러블, 그 피부 트러블 진정에 좋대. 그 수분 남은 거는 여기 발 뒤꿈치에다가 바르면은 건조한 날에 스타킹 올라가는 게 없어진다 그러더라고.
오.
나 안 신어봐서 모르겠는데 하여튼 좋은가 봐. 써봐. 나 좀 잘게.
오, 좀 해봐야겠다.
하고 있네. 아니, 얼굴에 하고 남은 걸 발뒤꿈치 하라고. 발뒤꿈치 하고 남은 걸 얼굴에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발뒤꿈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이 얼굴 고쳐, 얼굴. 아니 그걸 또 얼굴, 안 더럽냐? 털 것 같아. 얼굴에서 발냄새 나게 생겼어.
나는 나간 적 없어서 괜찮거든.
저걸 누가 데리고 가냐. 됐을만해? 괜찮아?
야, 이거 느낌 완전 좋아. 완전 촉촉하고. 마치 가뭄에 이 단비 내린 느낌이라 그럴까? 어, 이거 진짜 시원하고 너무 좋다. 야, 맞다. 야, 너 내일 갈 때 김치 가져가라. 너무 맛있다.
좋지 김치.
왜 맛있는지 알아?
왜 맛있는데?
내가 했거든.
아, 지랄하지 마. 누나 또 쳐 누워있었잖아.
야, 이번에 진짜 같이 했어.
전화 온다, 전화 온다. 여보세요? 어, 여보.
잘 도착했어?
잘 도착했어.
근데 왜 전화를 안 해? 언니는? 비건 패드 드렸어?
줬어. 옆에 있어.
바꿔줘.
바꿔줄게. 헛소리 하지 마라, 진짜.
어머, 올케.
네, 언니.
아니, 뭐 이런 걸 보내주고 그래. 지금 쓰고 있는데 너무 좋다.
네, 언니. 그게 항염증용 화장품 제조법 특허받은 제품인데요. 비건 인증 중에서도 설비까지 비건이어야 할 만큼 가장 까다롭기로 유명한 프랑스 이브 비건 인증을 받았대요. 여드름 사용 적합 인증, 모공 개선 인증도 받았대요. 그래서 그런지 트러블 진정이 빠르더라고요. 한 개에 60개거든요. 여유롭게 쓰시라고 2개 보냈어요.
어, 두 개씩이나? 아, 진짜 잘 쓸게. 고마워.
네, 그럼 언니 잘 쓰시고 다음에 봬요. 너무 아쉬워요.
아, 근데 왜 안 왔어? 보고 싶은데. 오랜만에 막걸리나 한잔 하려 그랬더만.
아유, 지랄한다. 막걸리 심부름이나 안 시키면 다행이지. 씨.
아유, 그러게요. 일이 좀 바쁘네요.
근데 올케, 내가 고마워서 그러는데 뭐 하나 얘기해줄까?
어떤 거요?
30만 원이 잘 있나?
얘 여기 두고 안 가져가는 그 패딩 있지?
네. 안 입을 거면 버리랬더니 기어코 집에 둔다 그러더라고요.
걔 거기에 30만 원 숨겨놨다.
아, 알고 있어요. 그거 그 돈으로 산 거예요.
내 돈. 어? 30만 원.
언니 그거 다 떨어지면 또 말씀하세요.
이런 씨발.